제가 학폭위 심의위원으로 참석해서 심의해본 결과 학폭위의 전문성이 일률적으로 담보되어 있지 않고 또 일반 형사사건처럼 양형 기준 같은 것들도 제대로 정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같은 사안이라고 해도 처분이 위원회별로 그 정도가 들쑥날쑥합니다. 또 정신적 신체적 피해가 거의 없는 너무 사소한 학생들 간의 갈등마저도 학폭위원들의 전문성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 쉽게 학폭에 해당한다고 판단해버리는 문제가 있고, 또 서로 간에 진술이 엇갈리는 사실 인정에 대한 부분도 억울하다고 학폭위에 출석을 해서 이야기했지만 상대방 학생의 일방적인 말만 믿고 그냥 학폭으로 인정해버리는 문제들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학교폭력예방법 시행령에 따라 반성의 정도, 또 화해의 정도, 심각성, 고의성 등 여러 기준에 따라서 일률적으로 그 점수를 그냥 합산을 하면 바로 그냥 3호 이상 처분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비교적 가벼운 학폭 사안까지 이제는 엄청난 페널티를 받게 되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경우에는 조금 다소 가혹한 측면도 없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